네, 감사합니다 하고 가자 이제. 어, 어 던져줘. 어, 자, 리아 이것도. 응, 자, 응, 잘 먹어.
다 먹어.
응. 아, 고마워. 바이바이. 어, 바이바이. 하하. 어.
이거 빼줘.
알았어, 빼줄.
내가 좋아하는 애 하나를 내가 좋아하는
다시는 인형을 안 잃어버리겠습니다 해.
아, 엄마, 차차. 엄마, 그거에서 차차 묻었어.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요 해줘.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엄마가 뽀요요하고
리아 앞으로 가봐. 음. 와, 야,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이 단면을 보여줘봐. 오렌지 맛도 나. 어. 리아야, 오빵맨이랑 여기 봐봐. 김치. 맛있냐?
아, 아이디어 이거.
바닐라 맛 맞아? 맛있어? 맛있으면 최고. 뽀뽀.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래프팅 가서 하자.
그러니까 와, 미쳤어. 미쳤다. 와, 진짜 멋진데?
어.
대박이야. 야, 여긴, 여기는 올만하다. 낭만이.
야, 예쁘다.
와우.
나중에 리아야 크면 아빠랑 같이 저기서 래프팅 할래?
좋아.
응?
거기서 가지고 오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가지고 와.
어, 여기 어, 아빠 차 가져올게. 리아 거 옷도 있어. 그치?
리아 거 신발도 있더라?
어. 어. 그래 신발이랑 신고 여섯 시 반에 밥 먹으러 가면 되고, 그냥 그 전에 그 public bath 가가지고 대욕장 가가지고 거기서 씻고 와서 먹으러 가자.
응. 그래.
응. 예, 아빠 갔다 올게.
응.
얘 엄마가 여기서 쉬고 있어.
응.
뭐야. 여기 바깥도 있어요. 응. 바깥. 응.
내가, 내가, 내가 한번 가볼게.
리아 씨, 여기 바깥이야, 바깥. 가봐.
어, 내 신발도 있다.
어? 그러네. 리아 신발 신어봐. 너무 귀엽다.
왜?
그치?
어, 누구야?
근데 모기가 들어올 것 같으니까 얼른 문 닫자.
왜?
이따가 들어가고 모기가 들어올 것 같아.
왜?
여기 모기 엄청 많을 것 같이 생겼는데?
이거 누가 이렇게 이거야? 누가? 어, 리아 신발이다.
응. 아, 화장실. 여기 화장실인데.
화장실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생겼구나. 그렇구나. 와.
아, 뜨거워.
와, 온천이야, 온천. 대박. 대박이다.
내가 한번 가볼게.
우와. 어타투이.
음.
ございますので、鍋が沸いたら火を止めてからお召し上がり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はい、わかりました。はい。
初めに火を弱くつけても大丈夫です。
はい、大丈夫です。
失礼します。
飲み物のメニューは
이게 뭐라고? 이름이?
아라마사.
아라마사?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시키면 원래 보면 보여주고 막 그러잖아.
음, 좀 보여주는.
응.
조심, 조심.
응. 짠.
아,
어. <laughs> 뭐 이런 맛이?
야, 진짜 맛있다. 아.
대박인데? 나한테 계속. 미야 먹어봐. 맛있는지.
응.
맛있는지 한번 엄마한테 반응을 보여줄래?
맛있다.
맛있어요 해야지. 오!
나 이거 먹어 그러면은 타다키?
어, 먹어. <laughs> 맛있으면 엄마 최고 해줘. 아빠도 최고. 와, 이게 멧돼지라고?
음.
맛있을 것 같아. 다 입은 상태로.
어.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음.
마차? 요즘 유행하는 마차.
이 접시 다 찍고 난 다음에 저기 있는 컵 좀 달라고 해요.
나 더해줘.
아, 운치 있고 너무 좋다.
그치?
음.
너무 좋다, 여기. 이 물소리가 너무 좋았어.
음, 나 에이에스엠알이야 이거 너무 좋아.
응. 이 물소리를 들으면서 잠을 잘 잤어.
잠을 잘 자는데 이것도 한번 틀까 싶어.
특이네?
응.
리아요?
味噌汁とオレンジジュースです。
아, 알겠습니다.
와, 우에게 좋겠다.
<laughs> 귀여워.
응.
いいので、こっち お母さん置いときます。
이거 봐요. 오늘 토요일인데.
子供さんのです。
음.
お願い。
아,
내 어린이 있어, 어린?
얼음이 있어, 얼음?
응. 그러게, 왜 좋아하지, 어린이?
어, 이거를 구워 먹는 건가 봐, 리아야.
밥, 밥, 밥 냄새 장난.
오, 대박. 밥이 짱 많은데?
음, 음.
다 먹으라는 거야?
날씨 good.
음, 날씨도 좋고.
이야. 오늘 커피?
음.
응.
정말 맛있는데?
엄마, 이거 아빠 고매줘.
음.
어디? 야, 이거는 아 하고 딱 좋다.
오, 맛있겠다.
응.
니가 초코야?
응.
<laughs> 쪘어, 먹어봐.
얘 나, 나가서 먹을까?
왜? 칠.
그치? 리 아저씨는 왜 브라운 수염이 생겼어요? 브라운 수염. 갈색 수염이 생겼어 왜?
뭐가 묻었어요?
초코에이크.
응. 예, 이거 초코 아이스크림이랑 헷갈린다니. 이거 초코 아이스크림 아니야, 리아야?
왜? 초코에이크야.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할게, 조용히.
너무 예쁘다.
물도 안 주네?
물 안 줘?
어.
View 너무 예쁜데 너무 눈부셔.
아, 물 여기 있구나. 얘 물만. 와.
이거 뭐야?
얘 아빠가 까까 가져올 테니까 까까 먹자.
맛있어요? 엄마 주려고? 고마워.
もう一つ、こちらが甘口ふたつになりますけれども。
그래?
はい。
음. 음.
야, 나만이 콩가.
はい。
いいですか？
はい.
はい。
먹어봐. 하나씩 먹어.
먹어도 돼?
니아도 밥 먹을 거지? 아까 깎아 먹었다고 밥 안 먹는 거 아니지? 먹어, 얼른. 맛있어? 아빠 한 입 줄래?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초콜릿 먹었다.
아빠도, 아빠가 사주는데 아빠 한 입 정도 줄게. 다시 내려가야 돼. 다시 내려가 보자. 그래서 리아 거 시키고
귀여워.
ねえ。そう、いやでもいちじかんぐらいギャン泣きです。うん、
짠할까?
우리가 먹기 힘들 것 같은데. 맛있겠는데?
어, 맛있어 보여.
응. 근데 리아 새우튀김 좋아하니까 좀 이따 새우튀김 먹어.
어, 비주얼 장난 아니다. 사진 찍어줄게.
티켓.
어.
얘 이거 누구야? 이거 하, 학교 괴담에 나오는 애들 아니야? 야,
얘 안녕해.
안녕.
가까이 가서 안녕해봐. 무서워?
어.
아, 일본이랑 똑같아, 교실이.
왜 그렇게 다르진 않아.
옛날 교실 같아.
어, 진짜 이런 건 진짜 옛날 교실이지.
인사한다.
와, 곰치도 있네. 우와.
애기랑 엄마야?
어, 애기랑 엄마 같아.
할머니도 어, 할아버지도 있네.
어머머머머머.
가오리 안녕.
어머머머머.
다시 안녕.
대박.
안녕.
만나서 반가워.
음.
만나서 반가워. 물고기도 있다.
우와, 가오리도 만나서 반갑다고 오네.
아, 기상 어디 가니?
아이고, 리아야 조심히 있어.
진짜 빨라.
너 여기 다 들어가면 기상어한테 잡혀온다.
왜?
조심해.
기상어가 잡아먹을 수도 있어, 리아. 조심해야 돼. 이야.
너무 예쁘다. <laughs> 너 왜 내 선글라스 꼈어? 내나.
치야.
어디 갔어, 리아야? 리아야. 여기가 우리 숙소래. 뭐야? 너무 예쁜데?
예쁘지?
대박이다.
잘 구했지?
응, 응. 대박인데?
일삼공.
음. 음. 안녕. 네, 주방으로 연결되어 있구나. 주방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아,
우와! 뭐야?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먹을 수 있는 건가 봐. 음.
맛있겠다 먹어봐.
여기 욕조도 있어.
그래, 나 한번 뛰어가고
우와, 개쩐다. 미쳤다. 욕조가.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목욕을 할 수 있어. 인데?
배고파.
기다려봐, 리아야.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이게 에어컨 쓰레기 없구나.
바깥이 더 시원해, 지금.
그래서 내가
리아야.
야야, 각도 다 계산한 거야, 그거.
들어가.
어디 있어요?
개인기 보여주세요.
노, 노래 잘한다면서요, 노래.
네, 네, 예,
노래예요? 다른 노래 불러주세요.
나비야, 나비야.
록, 어, 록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헤비메탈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헤비메탈.
여기.
편한 건 마, 마찬가지긴 해. 뒤로 못 가.
아빠, 이거 주세요.
와, 애니메이션 한 장면 같아.